야, 버니스 풀돌 노리신다고요? 자, 일단은 지금 일 돌 가셨다고 했으니까 다섯 번을 더 뽑아야 되네요. 버니스 다섯 번.
니트로피엘 마실래?
자, 준비됐나요? 안전벨트 꽉 매시고 자, 갑시다. 가자! 빰빰빰빠바바바밤빰. 와, 일단은 근데 여러분 이거 십 뽑 아니에요. 비틱 아닙니다. 스택 있었어요. 음, 이미 기존 스택이 있었어요.
바텐더의 버니스야.
오호!
만나서 반가워.
바로 나와버렸죠. 자, 현재 목표치 앞으로 네 개. 앞으로 버니스를 네 번만 뽑으면 됩니다. 단 네 번. 복사기가 예열이 좀 필요한가 봐요. 이거 뭐야 이건. 버니스를 달라고 했더니 버니를 주고 앉아있네. 와! 야, 중간중간 토크를 섞어주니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 채팅창에서 이, 이 고양이 부르지 마세요. 이, 고양이 아닙니다. 버니스에 버니스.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버니스를 앞으로 계속 뽑아야 된단 말입니다. 이 계정은 지금 풀돌을 노리기 때문에. 자, 호주적인 꽝꽝이. 자, 가자. Let's go! 찰리 let's go!
못 말린다니까. 그럼 놀아줄게.
야, 누가 내 코 불렀어, 채팅창. 누구야? 누가 내 코 불렀어? 으아, 누구야? 지금 누군가가 지금 부두술을 하고 있는 게 지금 확실합니다. 채팅창에서 지금 누군가가 지금 부두술을 하고 있어 지금. 오십 안에만 나와줘도 약간 손해봤지만 그래도 뭐 적당히 먹었, 캐릭터 두 개 가져왔다 생각할 수 있거든? 안 나왔고. 아, 이러면 골치 아파. 아, 이러면 이러면 골치 아픈데. 아, 픽돌라고 풀천장은 진짜 이건 아닌데. 아, 진짜 이건 아닌데. 픽돌에 팔십 확천은 진짜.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팔십을 찍었는데 이건 아니지. <laughs> 구십 뽑을 쳐먹으려고 미쳤어 니네? 와, 팔십이 뽑 씨. 확천을 팔십.
안녕. 같이 재밌는 거 하자.
아, 개어지럽게 주네 진짜. 이러면 진짜 비틱 한번 줘야 되는데. 이렇게 할 거면은 진짜 미친 비틱 한 십 뽑에서 이십 뽑 비틱을 한번 줘야 돼. 그래야지, 그래야 좀 복구가 되는데. 풀돌 하고 싶으시대잖아 버니스야. 너 이 집 오면 행복할 수 있어. 버니스 왜 그래도 그냥 들어와. 문고리 잡고 있지 말고 들어오란 말이야. 여기 지금 제인이랑 제인 풀돌이랑 기다리고 있대잖아.
돈독이 올랐어. 돈독이 올랐어 진짜. 오, 야이씨. 아이, 또 고봉이야. 두 개. 아이씨. 이거 바로 갈게요 이거. 어차피 올비라서. 제발 버니스, 제발 버니스, 제발 버니스, 제발 버니스.
번거로운 일은 내게 맡겨.
아, 진짜 지랄. 아, 지랄하는데 이거. 흐름 너무 안 좋다. 동네밖에 뛰어 이거. 안되겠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환기 한번 시키면 안 되겠다 이거. 와, 이거 카이사라에 무슨 일이니 이게 지금. 네 친구 버니스 왜 안 오니? 어? 무슨 일이야. 아, 동남밖에 뛰어 이거 안 되겠어. 와, 이거. 땀 좀 빼, 땀 좀 빼, 땀 좀 빼 지금. 이제 땀 좀 뺐으니까. 미쳤네, 미쳤네, 미쳤네 진짜. 팔십, 팔십, 팔십은 너무했네 진짜. 어? S 두 개. 아, S 두 개 아니었어 방금?
바텐더의 버니. 만나서 반가워.
방금 S 두 개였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그러니까 두 개 아니었어요?
안녕.
와!
같이 재밌는 거 하자.
됐어. 됐어. 이게 한번 오는구나. 와, 이게 한번 오는구나. 이게 아침 구보의 힘인가?
승리는 용. 같이 불타보자.
이것이 아침 구보의 힘? 몇이니 지금? 그치, 하나만 더 있으면 되지. 하나만 더?
니트로피엘 마실래?
그냥 좀 빨리 주면 안 되나? 진짜 이거를 싹 긁어갔다 진짜. 야, 이 정도 긁어갔으면 A 세 개. 자, 봅시다. 굴착기 필요 없고. 이영, 삼영, 니콜 어서오고. 자, 이제 슬슬 올 것 같아요. 슬슬 올 것 같습니다. 자, 가자!
안녕. 같이 재밌는 거 하자.
됐어! 됐어! 풀돌 성공. 와, 마지막에 S 두 개 뜬 게 그게, 와. 오케이, 가봅시다. 자, 일 돌 뚫고 삥. 야, 혓바닥 내민 거 뭐야. 개귀엽네. 이 돌 삥. 삼 돌 삥. 야, 여기서 과연 어떻게 변할 것인가? 어떻게 버니스가 변할 것인가? 아, 어깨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laughs> 원래 코트, 가죽 코트가 있었는데 어깨가 보이기 시작했다. 사 돌까지만 돼도 칼라풀한 버니스랑 눈을 맞출 수 있다. 오 돌파?
자, 과연 여기 육 돌파. 야, 일부러 육 돌파 여기 놔뒀네. 이 자식들 이것들, 어, 일부러 육 돌파 여기다 놔둬가지고 여기 보고 싶게 만들라고. 어? 자, 가자. 캬! 좋다. 축하드립니다. 이쁘네, 버니스. 자, 총알은 요 정도 있어요. 얼마 안 되죠? 부족하면은 제 생각에는 한 트럭 정도 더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스택도 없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Let's go! 나 루시 먹어야 되는데. 어, 중공업 쪽에서 자꾸 저를 이제 스카우트 하려고 그래요. 저는 싫다 그러는데 벨로보그 중공업에서 자꾸 자기네들 유튜브 채널 운영해보지 않겠냐고. 저 루시 필요해요. 이제는 여기서 버니스 명함을 딱 먹고 이제 무기로 넘어가야 될 텐데. 오케이, 맞고요. 아, 나도 순간 S 두 개라는 생각 해봤다. 어, 행복한 상상 해봤는데 어림도 없고. 자, 제발 엔진으로 넘어가자.
전 이기기 위해 왔어요.
아, 루시 어서오고.
뭘 이기는지는 상관없고 다 이길 거예요.
아, 목소리 너무 좋고. 루시아, 버니스 데려왔니?
집사 리카, 귀하를 모시겠습니다.
아! 아, 제발! 아, 진짜 팔십구 봉 진짜 픽돌 몇 번째야 도대체. 몇 번을 보는 거야. 제인 때도 받고 카이사르 때도 계속 받고, 아, 주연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 몇 번째야 도대체. 어, 아니 팔십 픽돌을 몇 번을 보는 거야 도대체. 죽겠네 진짜. 미치겠네. 빨리 내놔.
바텐더의 버니스야. 만나서 반가.
어, 왜 속썩여 버니스야. 내가 너, 어? 오면 아껴준다고 했잖아. 왜 속썩여. 그럼 혹시 여기서 비틱을? 혹시 엔진에서 비틱을? 어림도 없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여기 혹시 뭐 카지노인가요? 여러분 저 잭팟, 잭팟 터졌는데요? <laughs> 여기 잭팟 터졌는데 혹시 뭐 보너스 없나요 혹시? 똑같은 거 세 개 나왔는데 빙고 했는데? 빙고 했는데 뭐 안 주나? 자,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결제 좀 하고 올게요.
아이, 돈 쓰랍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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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세요. 제발. 가져갔잖아요. 많이 가져갔잖아요. 다 가져갔잖아요. 캐릭터에서 다 가져갔잖아요. 얘는 그냥 주세요. 얘는 그냥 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온다. 왔다! 아니냐? 와라. 다음인 것 같은데? 컴온. 아니네. 지금이니! 오, 다행이다. 쉣. 조금만 눌러볼까요, 우리? <laughs> 조금만 눌러볼까요? 혹시 모르잖아. 잘 나와줄지 모르잖아? 어, 혹시 모르니까 스택 산다는 느낌으로 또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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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을 이렇게 보네. 첫 번째인가?
안녕!
아, 다행이다. 씨, 그래도 그래도 일 돌 리뷰는 할 수 있게 됐네요. 그래도 일단 일 돌까지 뽑았다. 아, 사고만 안 났어도
싸우려고? 나도 데려가. 출근인가요?
귀하를 위하겠습니다.
이 돌까지 욕심 내볼까 했는데 너무 힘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카운 이 돌 짝짝짝짝. 와, 우리 집 멍멍이가 머리가 세 개가 됐어요. 케르베로스. 에너지 피드백. 적을 그로기의 상태에 빠뜨리거나 파티원의 콤보 스킬이 발동하면 리카운 에너지를 회복한다. 음, 개별로네요. <laughs> 개쓸모없어요. 와, 루시 개 이쁘다 진짜. 솔직히 루시는 진짜 모자만 벗겨도 너무 이쁜 것 같아. 와, 역시 역시 귀족집의 영예.
응?